2023년 상반기에 진행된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의 NCS 직업기술능력 필기시험을 다시 한번 복귀해보고 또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민형 멘토입니다. 시작할게요. 네, 우선 간단하게 한번 채용 공고상에 나왔었던 필기시험 출제 범위 짚고 넘어가죠. 다 아실 겁니다. NCS 25문항이 나왔다라는 거, 나올 거라는 거 이미 공식적으로 오픈이 되었었고 이전에도 그랬었죠. 이 문항 자체는 바뀌지 않았었는데 또 과목도 그대로입니다. 늘 나왔던 대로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샘플 문항을 통해서 각각 두 문항씩 풀어보기도 했었고요. 자, 3월 4일에 있었던 실제 시험은 어떠했냐? 25문항이 나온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배분이 되었습니다. 의사소통 능력에서 9문항, 수리 능력에서 8문항, 문제 해결 능력이 8문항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최대한 고르게 출제가 됐죠. 그리고 대행사는 이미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을 듯 인크루트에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인크루트형 필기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과목들이 조금 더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의사소통 능력 9문항이 출제됐던 것은 독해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철도공사는 맞춤법이나 사자성어, 문서 양식, 보고서나 기획서처럼 이런 모듈형 지식으로 불릴 만한 문제들은 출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2023년 상반기에도 그 흐름은 유지가 되었고요. 그리고 독해도 마찬가지로 한국철도공사와 관련된 뉴스 기사 아니면 그와 관련된 자료, 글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전부 한국철도공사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실 때 의사소통 능력이 좀 낮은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그리고 또 최근에 발행되었던 이 한국철도공사 관련된 뉴스 기사들을 좀 보면 약간이나마 도움을 받을 수 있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 한국철도공사 내용들로만 모든 의사소통 능력 지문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인크루트형의 특징은 다른 것들과 완벽하게 구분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인크루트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걸 먼저 떠올려야 돼요. 하나의 지문에 여러 개 질문들이 세트로 달려오는 형태. 그래서 이번에 의사소통 능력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지문에 세 개 질문이 나오는 세트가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의 지문에 두 개의 질문이 나오는 세트가 세 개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문항 세트니까 세 문제가 나왔고 두 문항 세트가 세 개 나왔으니까 2, 3은 6, 그래서 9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한 문항짜리는 나오지 않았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인크루트가 대행사다. 물론 이거는 코레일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서도 우리가 대행사를 확인했을 때 인크루트면 요 말씀드린 내용들, 뭐 혹자는 가지치기로 해서 나온다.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세트로 표현을 하는데 요 세트 문제가 나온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수리 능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8문항 출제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크게 자료 해석 파트와 응용수리 파트로 출제가 되죠. 그런데 비중은 자료 해석이 압도적입니다. 8문항 중에 7문항이 자료 해석으로 출제가 되었고, 응용수리 파트는 한 문항. 뭐 예의상 나오는 건지 뭐 공부하신 분들을 생각해서 <laughs> 나오는 건지 한 문항씩은 요즘에는 꼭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자료 해석부터 보시면 하나의 자료에 3개의 질문이 세트로 나오는 문항이 하나 있었고, 하나의 자료에 2개의 질문이 세트로 나오는 문항이 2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4개 문항, 2개 문항, 2, 4에서 총 7개 문항이 됐고요. 요것도 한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죠. 물론 이거는 문제 유형 그리고 매 시험마다 다르겠지만 이번에 인크루트 코레일에서는 표가 2개가 제시되는 자료가 세트 2개가 나왔고 차트가 나오는 자료가 1개가 나왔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3개 문항 세트와 2개 문항 세트 각각 1개씩이 표 2개가 제시되는 자료였고요. 나머지 하나, 2개의 질문이 나온 하나의 세트가 요 차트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이때 차트는 되게 간단한 차트 3개가 연달아서 이렇게 막대로 이렇게 출제가 됐었어요. 요게 하나의 지문으로 등장했었던 자료 해석이 있습니다. 2개 문항짜리요. 응용수리를 말씀드리면 예의상 나온다라고 저도 느낀 게 난이도가 굉장히 낮았어요. 일률 문항인데 어렵게 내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도록 낼 수 있는데 한 문항 단일 문제로 일률이 나왔습니다. 수리에서 특히나 응용수리가 약했던 분들은 이번 코레일 시험에서는 좀 선방을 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응용수리가 한 문항밖에 안 나왔으니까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문제 해결 능력으로 넘어가서 문제 해결 능력도 수리와 비슷한 동일한 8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세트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3개 문항 세트가 다른 파트랑은 다르게 2개로 많이 출제가 됐고요. 2개 문항 세트가 1개 이렇게 해서 2, 3은 6, 2, 1은 2에서 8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응용수리 하나 하면 수리도 8개고요. 문제 해결 능력에서는 또 모듈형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이죠. 뭐 참이나 거짓 같은 명제, 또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출제되지 않았고 정말 피셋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문제 해결들이 출제가 되었다. 피셋이라기보다는 피셋에도 사실은 이런 명제들은 나오죠. 근데 정말 어떤 자료들, 그리고 그 안에서 뭔가 살짝 계산해야 되는 내용들 포함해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떠올릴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문제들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25문제가 나왔는데요.
전반적으로 난이도를 평가하자면 제가 느끼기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중에서 중하 정도. 솔직히 좀 하 아닙니까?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지난번 직전 시험의 커트라인이 사무직 기준으로 대충 한 93점 몇 점 몇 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요거보다 높으면 높았지 낮기가 어렵지 않을까. 물론 NCS 기준으로는 물론 이제 전공이랑 합쳐야겠지만, 그래서 NCS는 굉장히 좀 평이하고 무난하게 출제되었다라는 게 제가 시험을 보고 나서 느낀 결론입니다. 자, 요거까지만 말씀드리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자료 해석과 수리 각각에서 실제로 출제됐던 기출문제 하나씩을 좀 보고 같이 풀어보면서 영상을 또 한번 채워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우선 첫 번째, 수리 능력으로 기출되었던 요 일률 문제입니다. 아까 응용수리 한 문제 출제됐다고 했었잖아요. 응용 한 문제는 그게 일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요. 조금 쉽죠? 네, 쉽다고 느껴집니다. 한번 읽어보죠. 한국철도공사 직원 C는 작업을 완료하기 위해서 다른 직원들의 소요 작업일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직원 ABC가 이렇게 있네요. C를 포함한 두 명이 더 있네요. 어떤 직무 X, 일을 완료하는 데까지 각각 10일, 15일, 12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A와 B가 5일간 작업한 다음에 남은 작업량은 C가 맡는다. 그럼 C가 작업을 완료하기까지의 소요되는 일수로 옳은 것은, 일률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거의 뭐 무조건 반사처럼 떠올려야 되는 게 뭐죠? 그쵸? 각각의 직원 혹은 사람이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 빨리 정리해보는 거죠. 자, X라는 직무, X1이라고 해볼게요. X1을 하는 데 있어서 A 직원의 경우에는 하루에 얼마큼의 일을 할 수 있죠? A가 혼자 한다면 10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하루 정도 일을 하면 10분의 1만큼 X1을 끝내겠구나. 그래서 10일을 했을 때 일이 끝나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B가 혼자 했을 땐 얼마? 각각 15일을 하고 했으니 하루에는 15분의 1만큼 일을 수행하겠구나. 똑같습니다. C는 12분의 1만큼 하루에 해당 일을 수행하겠구나. 야, 일률 문제가 나오면 이것부터 떠올리고 정리하는 게 저는 가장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 문제는 암산으로 풀 수 있지만 우리가 한번 그래도 정석적으로 풀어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조건이 뭐였죠? A와 B가 5일간 작업을 했대요. 너무 쉽죠? A가 5일 작업하면 어떻게 되죠? 10분의 5만큼 작업을 했겠죠. 그리고 B도 5일간 작업했으면 15분의 5만큼 작업을 했겠죠. 그러면 얼마나 남나요? 이걸 뺀 나머지가 남겠죠. 너무 쉽죠? 그래서 조금만 계산해보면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이거는 뭐죠? 1 빼기? 그쵸? 6분의 5가 되겠죠. 그럼 결국에 C가 해야 되는 양은 C는 6분의 1만큼의 양을 해야 되네요. 1 남았잖아요. 그러면 C는 하루에 12분의 1만큼 하는데 지금 남은 건 얼마죠? 분모를 같게 하면 12분의 2가 되니까 아, 이틀 동안 해야 되는구나. C는 이틀 동안 하면 이 X라는 일은 모두 완료가 되는구나. 너무 쉬운 문제였습니다. 실제 이런 문항이 만약에 출제된다면 여러분들은 최대 1분이고요. 30초 내에서도, 뭐 암산으로 하시는 분은 10초, 15초 내에서도 풀 수 있는 정도의 문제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조금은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중 내지는 중하, 또 때로는 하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수리에서 응용수리로 출제됐었던 일률 문제고요. 자, 다음 하나 더 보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두 개짜리 표가 두 개 나와서 질문도 두 개인 세트 문제를 풀어볼 텐데, 아래 제시 상황과 자료를 보고 이어지는 질문에 답하시오. 한국철도공사 직원 A는 역 운영 관련된 현황 자료를 살펴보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표가 나와 있는 걸 알고 있고 문제가 두 개 있는 걸 뒤에 페이지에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가 나왔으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건 가로, 세로가 어떤 구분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입니다. 우선 영업고시 기준, 사업본부 기준이구나 라는 거, 각각 표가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구나 확인을 하고 단위, 개수이네, 동일하네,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겠구나 라고 봤고요. 그리고 표의 유형 자체, 모양 자체가 동일하구나. 그럼 되게 보기가 편하겠네. 가로 세로가 다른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유형들 때문에, 이런 사항들 때문에 조금 이번에 코레일 시험이 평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선 역 구분, 가로로 보면 소개니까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더한 게 되겠죠? 보통역, 간이역, 조차장, 신호장, 신호소가 있고 뭔지는 몰라요. 솔직히 이걸 다 막 조차장이 뭐지? 뭐 설명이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것만 보고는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코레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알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각각 개수들이 있고 구분은 여객 및 화물, 여객 따로, 화물 따로, 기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정도로 빠르게 캐치하는 거예요. 지금은 같이 풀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보지만 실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게 뭐고 어떤 기준이고 가로 세로가 무엇이고 아 숫자들이 있구나 정도, 숫자를 하나씩 볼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이제 숫자를 좀 대입해 나가야겠죠. 비교해 봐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소개, 가로 세로 내용 확인해야겠죠. 아, 동일하구나 확인했고 이제 문제로 가봅시다. 요거는 표 두 개가 있는 자료 해석의 첫 번째 세트 문제. 다음 중 직원 A가 제시된 자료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신호장과 신호소는 기준과 관계없이 모두 기타로 구분된다를 보면 뭐가 기억나야 되죠? 우리가 아까 가로 내용에서 아, 조차장, 신호장, 신호소 이런 게 있었지. 그럼 빠르게 가서 신호장과 신호소는 아, 기타의 숫자가 일단 있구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모두 기타로 구분되는 거 맞죠? 네, 뭐 숫자는 상관없이 기준, 우리 기준은 1번, 2번이었죠. 기준과 상관없이 무조건 기타에 있구나. 자, 그리고 넘어가서, 그리고 보통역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영업고시 기준이 사법본부별 기준보다 크다. 보통역의 괄호에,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아, 보통역은 아까 표에서 괄호에 그 중에 하나 종류가 있었지. 그러니까 떠올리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고요. 보통역의 기준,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 이 최대값 최소값의 용어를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최대값은 가장 큰 수니까 299고 최소값은 6이겠죠. 뭐 263이겠네요. 보통역 263이고, 그러니까 영업고시 기준이 263이고 사업본부별 기준은 얼마예요? 최대값 166, 최소값 24겠네요. 뭐 142 정도 되겠네요. 그럼 당연히 영업고시 기준이 크고요. 그쵸? 기타를 제외한 나머지 역 구분 소계의 평균. 소계는 맨 왼쪽에 있었는데 다 더한 거, 이렇게 괄호 세로 해서 다 더한 거라고 했는데 영업고시 기준이 사업본부별 기준보다 크다. 기타를 제외한 나머지 역 구분을 계산해 봐야겠구나. 기타를 제외했으면 나머지 세 개를 평균을 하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평균 뭐 전체 다 더한 다음에 개수만큼 나눌 텐데 그러지 않아도 되죠. 그냥 똑같이 세 개니까 다 더한 값만 봐도 되는데, 얼핏 봐도 영업고시는 500달이겠고요. 사업본부는 딱 봐도 600달이잖아요. 그러면 평균 당연히 3을 똑같이 나눠봐도 사업본부 기준이 큽니다. 근데 영업고시 기준이 크다고 했으니까 3번이 잘못됐네요. 저 체크하고 넘어가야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4번, 5번도 여러분들이 한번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한번 대입해 숫자를 눈으로 보면서 풀어보시고, 첫 번째 세트 문제의 답은 3번인 걸 확인할 수 있었죠. 이해되셨죠? 자, 빠르게 풀어봤고요. 그래서 다음 문제 바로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문제로 한번 보면, 자, 새롭게 수정된 영업고시 기준의 역운영 현황. 영업고시는 1번이었는데 1번에 화물과 여객 및 화물의 구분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문제를 보고 우리가 빠르게 머릿속으로 캐치할 수 있고요. 그럼 다음 보기에 A에서 B를 뺀 절대값으로 옳은 것은, 사실 근데 보세요. 물론 이 뭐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버림한다 요 이슈가 있지만 절대값이라고 하는데 보기에서 마이너스가 웬 말입니까? 그쵸? 아, 잘 안 보이시나요? 화물이 B예요. 이게 B고 이게 A예요. 이게 어떻게 마이너스가 절대값이 나와요? 찍어도 3번, 4번, 5번 중에 찍어야겠죠. 이해되시나요? 아무튼 그렇게 저 보면서 약간 좀 실수를 금치 못했는데 보기를 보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가보죠. 화물, 영업고시 기준에 이 내용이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보통역에 3개가 추가된다. 보통역에 화물 요 지금 괄호로 가는 거예요. 그럼 30개가 되겠고요. 역원 배치 간이역이 3개가 추가된다. 그럼 4가 되겠고요. 조차장이 3개가 추가된다. 그럼 4개가 되겠죠. 그리고 여객 및 화물에서 어떻게 되죠? 역원 무배치 간이역이 4개가 추가되면 5개가 된다.
자, 어떻게 되죠? 그러면 총 소개가 뭐 그 4개가 추가됐으니까 뭐 여기 40개, 그리고 여기서는 참 사실 보면 여기서 9개가 추가되거든요. 9개 추가되면 50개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뭐 제가 지금 푸느라 여기 각각 여기 제시된 자료를 적긴 했지만 사실 문제를 풀 때는 그 비율이잖아요. 영업구시 기준별 역구분별 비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체 소개에서 해당 구분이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다 쓰긴 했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시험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걸 보고 밑에까지 본 다음에 비율이네? 하나하나 다 계산할 필요가 있을까? 전체만 빠르게 보고 평균이니까 전체 개수 대비 해당 구분이 그 차지하는 비중을 계산해야 했구나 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객 및 화물이 어떻게 되죠? 40개였고요. 여객이 그대로 바뀌지 않죠? 445였고요. 화물이 어떻게 되죠? 41이었고요. 화물 써줄까요? 기타가 그대로 165. 자, 이거를 다 더하면 어쩌죠? 평균을 구하려면 우리가 뭐 모수, 그러니까 분모가 되는 값을 구해야 되니까 다 더해서 값이 나오고 그 분의 뭐 여객 및 화물이니까 이게 40인 거고요. 40이 되겠고 그 분의 화물이니까 41이 될 거예요. 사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겠어요? 계산을 물론 하면 좋지만 40에서 뭐 분모는 몰라요. 다 더하면 분모가 나오고 42 빼기 41이면 차이가 얼마나 날 것 같습니까? 만약에 뭐 예를 들어 100분의 40이면 40 빼기 100분의 41이면 뭐 41이겠죠? 그럼 마이너스 1이겠죠? 어떤 수가 되던 간에 웬만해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풀면 여러분 이거 값을 계산해보면 1.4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1.4가 나와요. 근데 절대값이니까 3번이 답이긴 한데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사실 이걸 다 계산하면 시간이 아깝죠. 그냥 40에서 40 빼리니까 10% 이상 차이가 날 리가 어렵죠. 솔직히. 분모가 뭐 50분의 그러면 모르겠는데 딱 봐도 지금 이거만 계산해도 700 정도 될 것 같은데 0.몇% 아니면 1% 차이 날 것 같은데 그러면 보기가 명확하죠. 그래서 3번을 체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여러분들이 빠르게 푸는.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면 보고 아, 뭐가 추가되는 거구나, 밑에까지 봤으면 하나하나 추가 안 하고 아, 전체로 보자, 바로바로 풀 수 있는 거죠. 40개, 41개가 돼서 이렇게 푸는 거 이해되셨죠? 네. 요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어봐야 한 1분 내외로 푸셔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상반기에 진행됐었던 2023년도의 코레일 시험 전반적으로 한번 어떻게 몇 문항이 출제됐는지와 실제로 출제됐었던 수리 능력의 두 개 유형 질문도 한번 같이 보기도 했었습니다. 어떻게 또 눈으로만 보셨을 텐데 어느 정도 난이도인지 짐작되시죠? 자, 이것처럼 NCS도 함께 현재 준비하는 마이멘토 또 클래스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NCS 관련된 뭐 기사, 뉴스 아니면 이런 기출문제들 많이 많이 가져와서 공유해드릴 테니 저희 마이멘토 유튜브 채널도 관심을 갖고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편 2023년 상반기 한국철도공사의 필기시험 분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